위연은 유비가 밑바닥에서 발탁해 성공시킨 프로젝트형 장수입니다. 그는 한중쟁탈전 때 대활약한 공으로 모두의 예상을 깨고 한중 태수에 임명되었으며 유비 사후엔 촉한을 대표하는 장수로 우뚝 섰습니다. 오인은 익주파 대표 인사 중 한 명으로 촉나라의 첫 황후인 오부인의 오빠이기도 합니다. 안정감이 남다른 장수로 위연과 함께 훗날 북벌의 선봉에 설 만한 장수로 여겨졌습니다. 어쩌면 삼국에서 유비를 가장 싫어한 인물인 유판은 모든 인물들과 단교하며 아싸의 길을 걸었지만 유비에게 있는 대로 없는 대로 쪽쪽 빨아먹히면서 법정의 상서령 자리까지 그대로 이어받았습니다. 진지는 최고 직위가 문관의 수장격인 상서령까지 올랐던 인물입니다. 오나라의 사신으로 갔을 땐 이 나라 영토를 먹고 나면 어떻게 나눠 가질지 손권과 사이좋게 김칫국 협정을 맺기도 했죠. 말빨 좋기로 옆나라까지 소문난 이적은 훌륭한 외교관이자 촉나라 법을 개정한 5사람 중 한 명입니다. 그는 유표의 부하였다가 유비를 따라온 인물로 간손미 트리오 못지않은 공신의 대우를 받았습니다. 백미로 유명한 마량은 좌장군연에 근무하며 제갈량을 가까이서 도운 인물로 관직은 시중까지 이르렀습니다. 미방은 형 미축과 함께 모든 걸 팽개치고 유비를 따른 오랜 동지였습니다. 유비는 성격이 너무 온화한 미축 대신 미방에게 남군 태수의 자리를 내렸지만 관우의 무시를 받다 손권에게 항복하는 바람에 여러 사람 뒷목 잡게 한 배신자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진도는 용맹하고 충직하며 조운 다음 가는 명성과 관직을 지낸 장수였습니다. 안습하게도 정사에 열전도 없는 데다 소설에선 아예 잘려버렸지만 그의 관직은 정서장군 영안도독까지 이르렀습니다. 말이 필요 없는 유비군 간판 장수 조운은 관우, 장비와 함께 유비와 한 침상에서 자기도 한 최측근입니다. 게다가 조운은 적군 한복판에서 유비의 장남을 구출한 공신 중의 공신이며 익주 점령 후 백성들에게 땅을 돌려줄 것을 제안하는 등 유비와 제갈량에게 보통 장수들과는 차원이 다른 영향력을 행사했습니다. 검소한 정치가로 명성이 자자했던 동환은 유비가 제갈량과 더불어 좌장군부의 일을 맡긴 문관 중 실세였습니다. 사후에도 그는 제갈량으로부터 관료들의 모범으로 언급되곤 했습니다. 이염은 군사적 능력과 행정 능력을 동시에 갖춘 인물로 5,000 병사로 수만의 도적대를 토벌한 장수이자 촉의 법률을 제정한 5사람 중 한 명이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이염은 항복한 익주파 인사 중 대표격으로서 제갈량과 함께 유비의 유언을 들은 탁구 대신이기 때문에 유비 사후 표기장군까지 오르며 중요한 역할을 한 인물입니다.
형주에서 얻은 대표 장수 황충은 유비의 입촉 때 맹활약한 데 이어 한중에서 조조의 상장인 하후연을 참수하는 등 유비의 전성기 시절 하얗게 불태운 맹장입니다. 유비는 황충의 활약에 크게 만족해 그를 사방장군 중 하나인 후장군에 임명했는데, 같은 사방장군에 임명된 관우가 자존심 상해 관직을 거부하는 해프닝이 일기도 했습니다. 한중 쟁탈전의 작전 참모격이었던 법정은 유비의 최애 책사였습니다. 그가 사망하자 유비는 곧바로 이쿠라는 시호를 내려주었으며 제갈량도 두고두고 그의 이른 죽음을 애석해했습니다. 유장 소속일 땐 반유비파였던 황건은 유비의 사람이 되자 한중 쟁탈전을 설계하는 주요 역할을 맡으며 숨겨왔던 군사적 역량을 유감없이 뽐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릉전투에서 부하들과 고립돼 위나라로 망명했는데 사마의에게 높이 평가받았으며 관직이 대장군 바로 다음 티어인 거기장군까지 이르렀습니다. 방통은 유비가 유일하게 제갈량과 동급으로 대우했던 인물입니다. 봉추라는 명성에도 불구하고 현령에서 해임된 재미있는 전력이 있지만 방통과 얘기해본 유비는 그를 제갈량과 같은 군사중랑장에 임명했고 전사하기 전까지인 입촉 때 가장 크게 의지한 사람이었습니다. 유비가 서주자사가 되었을 때 대학자 정현으로부터 첨가받은 손건은 이후 고생길 열린 유비의 외교관으로서 각지를 돌아다녔습니다. 유표의 편지에도 손건에 대한 언급이 있는 걸 보면 여기저기서 중한 대접을 받은 걸로 보입니다. 유비의 말동무, 분위기 메이커, 말년병장 포지션인 간웅은 짬으론 장비와 더불어 유비군 최강이었으며 제갈량이 연 회의 중에도 이따위 자세로 누워있는 비범한 사내였습니다. 유비와 오랜 세월 함께 생사의 고락을 넘나든 간손미 트리오는 유비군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공신이자 충신들입니다. 이들은 유비의 입촉 후 높은 직위에 오르며 그동안의 고생길을 보상받았는데, 특히 안한장군에 임명된 미축은 서열상으론 제갈량보다 높은 위치였습니다. 본래 하인만 1만 명이었다는 재벌 주제에 부귀영화도 내던지고 유비를 따라 떠돌았으니 그 보상으로 섭섭치 않은 대우였죠. 유장과 사돈이었던 방위는 촉한의 내정 기초를 닦는데 크게 공헌한 인물로 평가됩니다. 유비의 한중왕 즉위 표문에 가장 앞에 이름을 올린 사람 중 한 명으로 직위는 영사마였습니다. 영제 때부터 한나라의 관리였던 허정은 촉한에서 삼공 중 하나인 사도로 임명되며 팔자에 없는 출세를 했습니다. 본래 자신이 직접 보고 인재를 판단하는 유비는 도망치다 붙잡힌 허정을 하찮게 여겼지만 명성을 이용할 줄 알아야 한다는 법정의 말을 듣고 명목상 가장 높은 관직을 내려줬죠. 촉한이 건국된 뒤에도 삼공은 유일하게 허정만 두었을 뿐이니 승상 제갈량만이 그보다 위에 있었습니다.
장판에서 조조의 대군을 홀로 막아서고 파서에선 장합을 통쾌하게 무찌른 장비는 관우와 함께 만인지적의 장수라 불렸습니다. 관우가 죽은 후 유비군에선 마초가 표기장군, 장비가 거기장군에 임명되며 모든 장수들 중 최정점에 자리했죠. 특히 관우와 장비는 유비와 형제나 다름없는 최측근이었기 때문에 유비와 자신들 사이에 끼어드는 다른 인물들과 대놓고 불편한 기류를 형성하기도 했습니다. 유비가 루키인 제갈량을 너무 총애하자 볼멘 소리를 하기도 했으며 마초가 유비의 자를 함부로 부르다 관우와 장비의 분노를 샀다는 일화까지 있으니까요. 마초는 유비군에 합류하자마자 거의 관우와 동등한 수준의 대우를 받았는데 이는 그의 이력서가 무지막지했기 때문입니다. 마초는 전 서량연합의 맹주였으며 전장에서 조조를 죽일 뻔한 거물이었거든요. 유비가 황제가 되었을 때 마초를 표기장군 겸 양주목에 임명했는데 이중 양주목은 한 주 전체를 책임지는 최고위직으로 촉한에서 주목을 역임해본 사람은 제갈량과 마초 그리고 유비가 유일했죠. 관우는 제갈량 등장 전까지 유비군 부동의 2인자였으며 전장에서 적장의 목을 따오는 괴수이자 천하의 조조를 팽하고 유비에게 돌아온 충의의 화신이기도 했습니다. 관우는 대단한 명성의 소유자였으며 천하의 이름난 제사들은 모두 유비군에서 관우를 최고의 경계 대상으로 뽑곤 했죠. 자존심이 엄청 셌던 그는 마초가 합류하자 제갈량에게 누가 더 낫냐고 물어보기도 했으며 옆나라 군주 손권이 제안한 혼담을 단박에 까버리기도 했습니다. 유비가 세 번이나 찾아가 모셔올 수 있었던 제갈량은 등용과 동시에 유비에게 독점적인 영향력을 행사했으며 그 누구도 껴들 수 없는 돈독한 관계를 형성했습니다. 정사에 따르면 유비는 제갈량을 진심으로 존경했고 아예 내 아들 대신 나라를 맡아도 좋다는 탁고까지 남길 정도였어요. 또한 그대라면 언젠가 대업을 이룰 수 있을 것이라는 유비의 말을 제갈량은 죽을 때까지 품고 신명을 다하니 2인자로서 제갈량과 유비의 군신관계는 고금의 아름다운 모범으로 평가되었습니다. 돗자리 짜던 촌놈에서 한나라의 황제가 된 유비는 실로 전설적인 리더입니다. 유비와 숙명의 라이벌이었던 조조 역시 유비를 자신과 더불어 유일한 영웅이라고 인정한 바 있으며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촉한은 순 유비의 카리스마로 세워진 나라였죠. 뭐니뭐니 해도 유비의 가장 큰 장점은 인재를 꿰뚫어보는 통찰력과 그렇게 얻은 인재들을 죽기로 싸우게 하는 특유의 리더십이었습니다. 당장 서열 2위인 제갈량의 일생이야말로 유비가 어떤 리더였는지 보여주는 좋은 표본이죠. 그러나 제갈량에게 모든 권력을 넘겨주다시피 했던 유비도 제갈량의 조언에 100% 예스맨이었던 건 아니었습니다. 조조에게 항복한 유종을 공격하지 않은 일, 장류를 처형하거나 이릉대전을 일으킨 일 등은 유비가 1인자로서 자신의 가치관과 어긋나는 조언을 명백히 거절했던 일들입니다.